비트코인, 알트코인의 상승과 하락에 베팅하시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선물 거래를 하시죠. 코인 선물 거래에 입문하기 전에 당연히 거래소 사용법 다 찾아보고 referral 링크 타고 시작하셨을 겁니다. 그러셨다면 여러분 이미 여러분들의 시드는 손실나기 시작합니다. 손실을 막으려면 이 영상을 꼭 잘 보세요, 여러분. 지금 앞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번 달에 무려 800달러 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여러분들도 수수료 다 환급받을 수 있어요. 근데 잘 몰랐기 때문에 이제껏 referral 파트너라는 사람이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코인 수수료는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껏 이 referral 파트너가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테더맥스를 무조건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은 선물거래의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불하게 되고 테더맥스는 그 referral 수익금을 받아서 최소한의 운영비를 남기고 환급금으로 고객들에게 다 돌려드립니다. 그럼 테더맥스 어떻게 가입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좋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다만 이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15달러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동 증정금, 연동하시면 받을 수 있는 증정금 또한 추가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 접속 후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 코드, 자, 여기 보시면 친구 초대 코드 565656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가입하시면 테더맥스 자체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정말 쉽죠? 여기 친구 코드 565656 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일 절대 없습니다. 만약 있으시다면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OKX는 무려 54%의 환급을 해주고 있고 다 비교해보셔도 이 환급 요율을 제일 잘 쳐주는 곳이 이 테더맥스 플랫폼입니다. 테더맥스 OKX 계정 만드시는 방법은 OKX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눌러주세요. 그 다음 이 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그리고 신규 가입자는 아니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시다면 다른 신분증과 이메일 주소로도 신규 가입이 가능하니 아니요를 눌러서 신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입창이 나옵니다. OKX와 테더맥스가 제휴했고 거래 수수료 30%나 할인을 해준다는 이 문구를 확인해 보세요. 그 후에 referral 코드 소문자로 PAYBACKS 이거 확인하시고 이메일 입력하셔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PAYBACKS가 아닌 다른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환급금을 받기 위해서 UID 연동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환급을 절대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PAYBACKS 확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OKX를 눌러준 후 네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OKX 거래소 계정에 UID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 그럼 그 OKX 계정으로 선물 거래를 하시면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테더맥스 계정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수수료라고 해서 되게 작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코인 수수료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푼돈이 절대 아닙니다. 정신 차리시고 잘 찾아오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코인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코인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테더맥스.
요즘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거래소 공식 파트너라며 셀퍼럴 모집하는 사람들 많죠? 근데 이거 전부 거짓말입니다. 개인은 거래소랑 공식 계약이 전혀 없고 그냥 referral 링크를 통해 하부를 나눠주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요율이 언제든 바뀔 수 있고 결국 100% 사기입니다. 실제로 요즘 유행하는 수법이 커미션 정산 시기에 맞춰 요율을 살짝 낮춰서 차익을 챙기고 다시 돌려놓는 방식이에요. 특히 얼굴 가리고 셀퍼럴 도와드릴게요 하는 영상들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 셀퍼럴은 반드시 기업을 통해 거래소와 공식 계약이 체결된 플랫폼에서만 진행해야 안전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테더맥스예요. 테더맥스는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고 API 연동으로 24시간 자동 페이백 출금이 이루어집니다. 거래소의 관리 감독 해 수수료를 투명하게 돌려주는 유일한 플랫폼, 그게 테더맥스입니다.